sb입니다. 갤럭시탭 S9 시리즈 색상 비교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모델은 갤럭시탭 S9 울트라입니다. 가장 큰 버전이고요. 갤럭시탭 S9 시리즈는 색상이 두 가지가 출시가 되는데, 첫째는 그라파이트가 있고요. 두 번째는 베이지 색상이 있습니다. 다크한 색상을 선호하신 분들께는 그라파이트 색상을 추천드리고요. 밝은 색상을 선호하신 분들께는 베이지 색상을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로 그라파이트 색상이 누구에게 맞을지 제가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째로 휴대폰 색상이 블랙이나 어두운 계열로 태블릿과 색상을 깔맞춤 하시고 싶으신 분입니다. 두 번째로는 휴대폰 외에도 자동차, 그리고 평소에 입는 복장이 블랙이나 조금 어두운 색깔의 그레이, 그리고 네이비 등 다크한 색상을 좋아하시는 분입니다. 셋째, 금융이나 보험 등 고객들에게 신뢰감이 중요한 영업과 미팅을 자주 하시는 분입니다. 네 번째는 회사의 임원이시거나 회사의 특성상 항상 행동이 점잖게 행동을 해야 하시는 분들입니다. 다섯 번째로 보안과 관련된 회사로 뭔가 단단하고 자물쇠 같은 느낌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제가 그라파이트 색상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베이지 색상을 제가 어떤 분들에게 맞을지 제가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휴대폰 색상이 조금 밝은 계열이고 그리고 라이트한 색상으로 태블릿과 색상을 조금 깔맞춤 하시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고요. 두 번째로는 휴대폰 이외에도 뭐 자동차나 그리고 평소에 입는 복장이 뭔가 좀 밝고 특히나 베이직이나 아니면 아이보리한 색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입니다. 세 번째로는 작가나 디자이너, 그리고 영상 제작을 하시거나 이런 크리에이티브한 일을 하시는 업종에 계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 네 번째로는 특히나 여성분들이 핑크색 그리고 분홍색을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뭔가 핑크색 대안을 찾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다섯 번째로는 그냥 나는 조금 더 튀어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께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위 사항 중에 비슷한 사항에 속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선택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엠비티아이로 치면은 E 성향인 분들은 이 베이지 색상을 조금 더 선호할 것 같고요. 엠비티아이에서 I 성향이신 분들은 그라파이트를 조금 더 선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어느 색상이 더 예쁘고 더 화려하고 더 fancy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각자의 취향이 있기 때문에 답을 내릴 수가 없고요. 각자가 끌리는 색상, 그리고 평소에 어떠한 색상을 더 선호하는지를 잘 생각을 해보시고 제가 정리해준 리스트를 한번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갤럭시탭 S9 그리고 플러스 울트라를 해서 색상을 선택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되셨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에스비였습니다. 고맙습니다.